누나 거기다 하지 말고 잘 보이게.
그거 아니고 이거 해, 지율아, 이거.
이거를 조금 내려가.
와, 지율이 또 열심히 하네. 지율이를 꾸며요.
내가 달아줄게.
지율이가 달아준대.
나는 여기 난 역시 블링블링 요정.
어? 어디 있다고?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you stand in splendid beauty.
어. 뭘 먹는 거예요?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you stand in splendid beauty. Your branches green in summer's glow, and evergreen in winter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주면 여기서 여기서 줘. 너무 티가 안 나.
뒤에 아, 이게 안 다니까 저 뒤에서 줘.
snow. Oh,
저 뒤에서.
주위에서 손 잡고 해, 둘이 같이.
Christmas tree, oh, Christmas
둘이 같이 해.
둘이 같이 손 잡고 달어.
tree, you stand in splendid beauty.
어이, 저, 저, 어, 같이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와,
어, 잘했어, 잘했어.
you stand in splendid beauty. Oh, Christmas tree, oh, Christmas tree, you stand in splendid beauty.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산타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넌 없겠다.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어우, 울면 안 돼. 울면 안
근데 원래
이제 꺼.
이제 하나, 둘, 셋.
나도 말 내가 불 거야. 내가 불 거야.
달려. 자, 하나, 둘, 셋. 우와, 잘 끄네.
내 선물 좀.
와, 지율이 선물 좀 봐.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뜯어준다는데?
해줘.
그것 좀 해줘요?
peace,
빨리 하니까 이거
sleep in heavenly peace.
지율이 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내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지율이 거만 많은 거지? 어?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laughs> 지율이 선물만 많네. 어? 오, 지율이가 토끼 인형 달라고 했어? 우와.
왜 이쪽? 아니. 말랑. 지우라, 너 거 이거 말랑이 다섯 개가 아닌데?
바쁘네, 바빠.
지율아, 너 거 다섯 개 아닌데?
지율이.
열 개 넘네. 봐봐. 시, 잠깐만, 잠깐만. 부셔. 일곱, 열, 아홉, 아홉, 열, 열, 열하나, 열두. 난 빈 게 이거밖에 없거든, 앨범. 난 빈 게 이거밖에 없거든.
진이요. 뭐 있어? 포카 봐야지. 안에 무슨 포카 있나?
그거 뜯어야지.
뜯어야지.
지율아, 이거는 맞지 안 뜯어?
엄마, 나 담캐 갖다 줘. 슬리브. 오. 야, 너 토끼 인형 두, 두 개 있지 않아? 우주 토끼랑 제일 보라머리 토끼 있는데. 토끼, 보라보라, 보라보라 보라 토끼. 뜯어줘.
도와줄까, 지율아?
이제 내가 뜯을래.
지율이 닮았네.
앨범을 왜 사는 거야?
지율이 합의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요.
진짜 포카 사려고 사는
지율아, 합의 도움이 필요해? 어때?
예.
아비 이것 좀 열어.
아, 도와줘?
또 엄마한테 그렇게 하니까 선물 받았다 이거야.
이거 좋아.
이거 한 번에 가져가.
지율이가 우는 거를 산타 할아버지가 못 봤나 봐. 어떡하지? 이제 안 울을 거지? 아우, 이뻐라.
여기에 종이 한 장만 줘봐.
저런 거다. 아주.
여기보다 작아야 되는데 여기 나무. 아, 씻어와, 씻어와.
씻은 거야, 다.
아, 씻어와, 진짜.
네가 씻어.
지율이야, 편히 하고 올게. 이제 어른 좀 돼야지.
눈때는 어떤 못 따졌지?
어이, 숨었다. 공주가 숨었네. 어? 공주가 성, 성에 숨었네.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그럼 왜 나왔어요? 거기 그냥 있지. 좋았지만, 어, 좋았지만 좀 답답했어요?
너무 무거워요. 네.
그래서 밖에 나오니까 어땠어요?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울었어요? 웃었어요?
웃었어요.
어떻게 웃었어요?
아하하 호호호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이렇게?
호호
그랬군요. 그랬군, 그랬군. 근데 벌써 이렇게 커버렸네? 응?
아니, 밥이 잘 먹어서 그래.
밥을 잘 먹어서?
응.
음,
어떨 때는 그, 내 엄마가 먹어도 좋죠.
음. 엄마가 먹여, 먹여주셨어?
응.
어.
조이도.
아빠 빨리 오세요.
노래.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나는 예수님 생신 축하합니다. 오, 잘했다.
내가 불 거거든.
어, 언니 안 불었어.
어.
언니 못 불었어.
아니, 불었거든.
근데 언니 못 불었어.
빨리 쳐볼까? 빨리 안 끄면.
아니, 이거 불었잖아.
아, 다시 켜주면 되지.
조이도 케이크 먹고 있어.
아니,
조이도 먹어. 아빠 조이도 먹고 있어.
우, 우, 우,
세게. 세게.
싫어, 불이 다 깼다, 너.
우, 다 켰다. 다 껐다.
조이는 세 개를 다 먹었어.